펠의 자작시. 좋아요와 구독 눌러줄 거지? 제목 미련. 고달픈 현실에 실망하고 삶에 치여 실망한다. 자신이 가진 행복을 모른 채 자신을 괴롭힌다. 지친 나를 걱정해준 소중한 사람에게 이기적인 보상심리 가득 들고 뻔뻔하게 요구한다. 그 사람이 상처받고 그 사람이 실망해도 내 감정이 우선이고 내 상황이 먼저였다. 떠나가는 사람에게 애원하고 구걸해도 내가 뿌린 씨앗 엎질러질 물컵. 소중한 사람을 잃고도 자신을 위해 희생해준 그 사람의 희생을 그리워한다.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내가 서글프게 미련하다.